안녕하세요. 황영웅님을 사랑하는 팬 여러분. 오늘은 우리 황영웅님의 놀라운 이야기와 함께 그의 스타성을 알아본 최고의 여기자 유인경 기자님의 극찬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황영웅님은 그동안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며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어왔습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듣기 좋은 노래를 넘어서 우리 마음속 깊은 곳까지 울리는 감동을 전해줍니다. 이런 이유로 그의 노래를 들을 때마다 우리는 그가 얼마나 특별한 아티스트인지 다시금 느끼게 됩니다. 유인경 기자님께서도 황영웅님의 스타성을 일찌감치 알아보셨습니다. 그녀는 황영웅님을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라고 부르며 그의 놀라운 재능과 매력을 극찬했습니다. 정말이지, 황영웅님은 타고난 스타성이 있으며 그가 무대에 서면 모든 시선이 그에게 집중되는 것을 막을 수 없습니다. 그의 무대는 항상 특별하며 그가 가진 깊은 감성과 진심은 듣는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황영웅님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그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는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노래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힘이 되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의 영향력은 더욱 커져갈 것입니다. 우리는 그의 곁에서 함께 응원하며 그가 써 내려갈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지켜볼 것입니다. 황영웅 님이 보여주는 감동적인 무대와 그의 따뜻한 마음이 팬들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오늘도 함께 이야기할 수 있어서 기쁩니다. 앞으로도 황영웅 님의 음악과 함께 더욱 밝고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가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